필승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오늘 신규 이벤트 소식이 올라왔는데요. 무료 치킨을 매일 천 마리씩 십사 일 동안 무료 나눔한답니다. 그럼 이 치킨 쿠폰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치킨 쿠폰을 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친구와 친선 경기 한 판 하고 일 모, 공모, 일 일 미션을 완료하면 매일 육십 개의 치킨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코인을 가지고 매일 오전 여덟 시, 오후 네 시, 오후 아홉 시에 삼 회에 걸쳐서 치킨 쿠폰에 응모를 하면은 쿠폰 구매가 성공하게 되면은 치킨 쿠폰이 발급이 됩니다. 물론 랜덤 확률입니다. 정해진 치킨 쿠폰 판매 수량이 소진되면은 더 이상 응모할 수 없기 때문에 시작 시간인 오전 여덟 시, 오후 네 시, 오후 아홉 시에 딱 맞춰서 선착순으로 응모하는 게 필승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치킨 구매가 성공한 계정은 더 이상 치킨 구매가 불가능하다는 거 유의하세요. 그리고 이벤트 기간 이 주 동안 우리가 풀참을 하게 되면은 팔백사십 개의 치킨 코인을 얻을 수 있고, 남은 코인은 어디다 쓰냐? 또 성장재화를 얻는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치킨 코인 누적 사용을 통해서 또 보상이 있으니까요. 무조건 좀 참여를 하셔서 치킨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두 번째 이벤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이벤트는 양념치킨팀 대 후라이드팀입니다. 이벤트 방법은 간단합니다. 계정을 접속하게 되면은 양념팀과 후라이드팀 무작위로 랜덤 배치가 되면서 자기가 속한 팀이 일 모, 공모, 메모에서 득점을 많이 하면 승리하는 이벤트입니다. 개인 득점 점수 백 점을 달성해도 보상이 있으니까 메모나 공모를 자동으로 돌려놓으시면 금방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. 또 승리팀은 후라이드팀, 양념팀 두 가지 로고를 획득 가능하고 패배하면은 한 가지 로고로만 획득이 가능합니다. 그 외에 팀 누적 점수로도 보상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꼭 참여해보세요. 힘들 때 웃는 게 인류다. 여러분, 치킨 먹으러 한번 가보시죠.